열심히 살았는데도 허무해지는 이유. 요즘 사람들이 지친 이유. 몸은 멀쩡한데 마음이 먼저 무너질 때 버티는 인생과 살아가는 인생의 차이. 그래서 왜 이렇게 허무한가에 대한 이야기. 이 말 한 번쯤은 해봤을 겁니다. 나름 열심히 살았는데, 게으르게 산 건 아닌데, 근데 이상하죠. 잘못 산 것 같진 않은데 마음은 자꾸 비어 있습니다. 더 잘 되면 괜찮아질 줄 알았고, 조금만 더 벌면 나아질 줄 알았고, 조금만 더 인정받으면 이 허무함도 사라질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를 이루고 나면 허무함은 사라지지 않고 오히려 더 또렷해질 때가 있습니다. 오늘은 왜 열심히 살수록 허무해지는지 그 이유를 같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일부 허무함은 실패의 신호가 아니다. 많은 사람들이 허무함을 이렇게 오해합니다. 내가 뭔가 잘못 살고 있나? 의지가 약해진 건가? 하지만 허무함은 실패의 신호가 아닙니다. 오히려 어느 정도 여기까지 왔다는 신호에 가깝습니다. 목표를 세웠고, 달렸고, 성과도 어느 정도 냈고, 현실도 감당하고 있는데 그 다음 질문이 안 보일 때 허무함이 찾아옵니다. 허무함은 다 틀렸다가 아니라 이 다음은 뭐지? 라는 질문입니다. 이부 성취가 허무로 바뀌는 순간, 성취가 허무로 바뀌는 데에는 공통된 순간이 하나 있습니다. 왜 이걸 원했는지를 잊었을 때. 처음엔 분명 이유가 있었습니다. 가족을 위해, 안정적으로 살기 위해, 인정받고 싶어서, 뒤처지지 않으려고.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목표는 남았는데 이유는 사라집니다. 그때부터 성취는 기쁨이 아니라 의무가 됩니다. 그래서 더 이루어도 마음은 채워지지 않습니다. 삼 부 요즘 허무함이 더 커진 이유. 여기서 중요한 질문 하나. 왜 요즘엔 이 허무함이 더 클까? 첫째, 비교가 성취를 집어삼켰기 때문입니다. 어제의 나보다 나아졌는지는 중요하지 않고 항상 누군가와 비교됩니다. 둘째, 멈출 시간이 없기 때문입니다. 허무함은 사실 멈췄을 때 느껴지는 감정입니다. 그런데 요즘은 멈출 틈이 없습니다. 셋째, 의미를 묻는 게 사치처럼 느껴지는 시대이기 때문입니다. 먹고 살기도 바쁜데 무슨 의미 타령이냐는 분위기 속에서 사람들은 질문을 접어둡니다. 하지만 질문을 접는다고 허무함이 사라지진 않습니다. 사부 허무함이 알려주는 한 가지 허무함이 알려주는 건 단 하나입니다. 지금의 삶에 의미가 빠져 있다는 것. 더 잘 살아야 한다는 말이 아니라 지금 사는 방식에 왜가 빠져 있다는 신호입니다. 그래서 허무함은 적이 아니라 알림에 가깝습니다. 속도를 줄여라. 방향을 점검해라. 이유를 다시 물어라. 허무함은 당신을 멈추게 하려고 찾아온 감정일지도 모릅니다. 오부 허무함을 없애려 하지 말 것. 많은 사람들이 허무함을 없애려고 합니다. 더 바쁘게 살고 더 벌려고 애쓰고 더 큰 목표를 세웁니다. 하지만 허무함은 없애는 감정이 아니라 들어야 할 감정입니다. 이 질문을 한 번만 던져보세요. 내가 이렇게까지 애쓰는 이유는 지금도 유효한가? 답이 바로 나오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질문을 시작했다는 것 자체가 이미 방향을 바꾸고 있다는 뜻이니까요. 혹시 요즘 열심히 살았는데도 마음이 비어 있다면 그건 당신이 잘못 살아서가 아니라 다음 질문 앞에 서 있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허무함은 포기의 시작이 아니라 삶을 다시 묻기 시작했다는 증거입니다. 오늘 영상이 당신의 허무함을 없애진 못해도 이렇게 말해주고 싶습니다. 그 감정 틀리지 않았습니다. 고정 댓글 질문. 요즘 가장 허무하게 느껴지는 순간은 언제인가요?